안녕하세요. 순꿀이 엄마 순설.
순남, 순백 부부입니다.
왜 순꿀이 아빠라고 안 해?
아, 그거 너무 길잖아. 순꿀이 엄마라고 했으니까 순꿀이 아빠라고 안 해도 되지.
네, 그럼 안녕하세요.
다시, 다시.
순꿀이 엄마 순설.
순꿀이 아빠, 순남, 순백 부부입니다. 이제 아이가 태어났으니까 출생신고란 걸 해야겠죠? 이제 오늘은 출생신고를 주제로 얘기를 해볼 거예요. 많은 분들이 순꿀이의 이름을 되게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음, 맞아요.
그건 뒤에, 뒤에 알려드릴게요. 출생신고에는 아이의 이름, 주소, 그리고 부모의 정보까지 정말 다양한 정보들을 신고해야 하는데요. 모든 부모들이 고민하는 게 바로 아이의 이름입니다.
제일 중요하죠.
어, 요즘엔 개명이 쉬워져서 뭐 변경도 가능하지만 한 번에 좋은 이름을 지어주는 게 좋잖아요?
음,
그래서 저희도 아, 이름이 정말 고민이 많았어요. 이제 막 태어나니까 어떤 이름을 지어줘야지 막 그 올해 가장 많이 지었던 이름 같은 거, 순위표 같은 거를 보기도 하고 그랬는데, 그래서 주변 지인분들께 아, 이름 어떻게 지으셨어요? 어떤 고민을 하셨어요? 이렇게 물어보니까 대부분 아, 정말 고민을 많이 했고, 어떤 분들은 출생신고를 지연하셔가지고
이름을 못 지어서.
어, 이름을 못 지으셔서 아, 또 어떤 걸 할지 막 고민을 하시다가 지연하셔서 과태료를 내신 분들도 계시다고 하더라고요.
음.
아이를 갖기 전에는 출생신고 그거 쉬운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아이를 낳고 보니까 이름이 고민이 엄청 많이 돼서 출생신고 과태료를 낼만 하다고 생각이 되더라고요.
저희도 이제 순꿀이가 처음에 생겼을 때부터 이제 태명을 부르긴 했지만 이름에 대한 고민을 계속 했었는데 약간 뭐 한 달 정도 전에 지어주면 되겠지 해서 사실 좀 천천히 생각한 게 있어요. 그래서 아직 정하지 못했을 때는 그냥 뭐 나중에 지어주지 이런 약간 안일한 마음이었는데 다가오면 다가올수록 마음이 막 급해지더라고요.
오, 으.
어떤 이름을 지어줘야 되지? 한 번 지어주면 평생 갈 이름인데 정말 예쁘고 좀 뜻도 깊고 이렇게 지어주고 싶었는데 그런 고민이 정말 많이 됐습니다.
저희처럼 아이를 곧 낳으실 거나 낳으신 분들은 늦지 마시고 과태료 내지 마시고 꼭 제 시간 내에 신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게 며칠까지인데?
여기 적어놓을게요.
아, 모르는구나.
아니, 알아. 이게 아는데 일부러 얘기 안 하는 거야.
음,
요즘에는 출산에 대한 지원 혜택이 굉장히 많아졌잖아요.
음.
그래서 출생신고를 할 때 그냥 이름만 적으러 가는 게 아니라 양육수당, 아동수당, 전기세 감면 등 다양한 혜택도 한꺼번에 신청을 해요.
솔직히 몰랐어요. 이렇게 신청할 게 되게 많고 출생신고를 하러 갔는데 되게 오래 걸려서 와가지고 뭐 사람이 정말 많았나?
정말 오래 걸렸습니다. 거의 반나절이 걸렸어요.
왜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안 오더라고요. 근데 알고 보니까 아, 하나하나 신청할 게 진짜 많대요.
대부분 아내는 산후조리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남편분들이 혼자서 출생신고를 하러 가실 거예요.
음.
저도 혼자 하러 가니까 막막하더라고요. 너무 할 게 많아서. 음, 우리 남편, 남편 여러분들 많은 준비를 하시고 가시길 바라겠습니다.
힘내세요.
그래서 제가 겪어보니까 아, 이런 이런 걸 준비해서면 편하겠다 라는 생각을 해서 영상으로 남겨서 여러분들에게 조금 도움을 드리고자 하려고 하는데요. 바로 얘기를 진행해 볼게요. 순꿀아, 넌 이제 내 아들이야. 이제 아들임을 증명하기 위해서 출생신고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동사무소예요. 처음에 진짜 당황한 게 그냥 아무 주민센터나 가면 안 돼요.
아.
내가 거주하고 있는 담당 주민센터에 가서 신고를 해야지만 신고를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사실 당연하게 보일 수 있겠지만 산후조리원이나 병원에서 가까운 주민센터로 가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대부분 그렇지.
그래서 꼭 거주지 관할 주민센터로 가셔야 한다고 합니다. 저도 이번에 처음 알았어요.
그럼 아, 주민센터 멀면 시청 가서 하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실 텐데 시청에는 안 되는 게 딱 한 가지가 있어요.
음.
전기세 감면 신청이 안 됩니다.
아.
그래서 주민센터에 가시는 걸 적극 추천드립니다. 귀찮잖아요? 서류를 작성할 때 어려웠던 점은 본적, 등록 기준지라고 하죠.
음.
그리고 본, 내 이름의 한자를 알아가는 게 조금 어렵더라고요. 솔직히 저는 등록 기준지가 어딘지 몰랐었어요.
우리 시, 그 혼인신고할 때도 그걸 적었어야 해가지고 몰라가지고 되게 당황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뭐 가족관계 증명서라든지 뭐 등본이라든지 이런 걸 떼보면 편하지만 사실 그렇게까지는 잘 모르잖아요.
음.
그래서 어 제가 신고할 때 그 직원분께서 친절하게 알려주셨는데,
그러니까 무슨 지씨 또는 무슨 임씨 이런 성씨 앞에 붙는 것들이 있잖아요. 그거는 꼭 알아가셔야 한다고 해요.
출생신고하러 왔는데,
이거는
아, 이거 전기세 감면도 같이 신청하려고.
아, 전기세 감면.
네. 양육수당의 경우에는 출생신고를 하게 되면 바로 신청이 되는데, 양육수당은 무슨 의미냐면 아이를 키울 때 제가 직접 키우게 되면 나라에서 지원금이 나오는 거예요.
음.
근데 이거는 똑같은 금액을 받는 게 아니고 이 개월수마다 차등해서 지급이 되는데요. 만약에 내가 어린이집이라든지 유치원을 보내게 된다 그러면 더 이상 받으시면 안 되기 때문에 꼭 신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동사무소에 가게 되면 아동수당 꼭 신청하라고 종이가 대문짝만하게 다 붙여 있어요. 이거는 따로 신청하셔야 되거든요.
음.
그래서 이건 꼭 빠뜨리지 마시고 남편분들 두 번 가야 되니까 신고서를 꼭 작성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근데 좀 헷갈리겠어요. 양육수당, 아동수당 이런 게 사실 아이를 낳기 전에는 굉장히 처음 들어보는 단어고 생소하기 때문에 두 개가 같은 건가라고 생각이 들 만큼 좀 헷갈리실 텐데 순남이 신청을 해보니까 각각 따로 받을 수 있는 거라서 꼭 신청을 하시라고 합니다.
뭐 모르지. 생소하. 음. 전기요금 지원 제도 같은 경우에는 한전 백이십삼 번으로도 신청이 가능한데요. 이 감면을 신청하게 되면 얼마 정도 할인이 되는지도 궁금하실 거예요. 내가 쓰고 있는, 내가 뭐 아파트에 살면 그 아파트의 전기세를 삼십 퍼센트, 그 해당 월에 삼십 퍼센트를 감면을 해주는데 백만 원이 나왔다고 삼십 퍼센트를 할인해 주진 않습니다. 한도는 만 육천 원까지예요.
아니, 생각보다 아이를 키우니까 전기를 쓸 일이 정말 많아요.
아이가 태열이 오를 수 있기 때문에 에어컨은 항시 풀 가동해야 되고요.
음. 또 분유 포트, 소독기 같은 전기로 꽂아서 쓰는 육아용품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전기세가 아마 평소에 쓰는 것보다 출산 후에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
적어도 두세 배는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 전기세 감면 혜택이 진짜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거는 뭐 주민등록번호라든지 전화라든지 주소로 하는 게 아니고 고객 번호로만 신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전기세 고지서 버리지 마시고 고객 번호를 꼭 알아가세요.
음,
저희는 운 좋게도 산후조리원비도 지원을 받았는데요. 이 산후조리원비는 돈이 아니라, 현금이 아니라 지역 화폐, 상품권 같은 형태로 지급이 돼요. 그래서 꼭 산후조리원 아니더라도 내가 산후조리에 쓰겠다 하시면 얼마든지 사용이 가능하시니까 요긴하게 쓰세요.
음. 저희는 그 지역 화폐로 나온 거를 산후조리원비로 진짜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적은 돈이 아니기 때문에 굉장히 큰 도움이 되었어요.
어, 그럼 마지막으로 출산지원금. 이게 지금까지 말한 게 굉장히 길지만 이게 마지막이에요, 여러분. 출산지원금도 지원을 받았는데 이거는 시마다 달라요. 저희는 경기도 평택시에 사-, 거주하고 있기 때문에 지원금을 받게 됐는데 그냥 받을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해당 시에 일 년 이상 거주를 해야 되는데요. 저희는 일 인당 한 명 낳을 때 오십만 원씩 지원금을 받아서 요것도 요긴하게 쓰려고 하고 있습니다.
순꿀이를 위해서 순꿀이 까까 재단에 기부를 할 예정입니다.
끄덕끄덕. 이제 가장 중요한 이름.
아,
이름 얘기를 빼놓을 수 없겠죠. 인스타그램을 보신 분들은 좀 아시는 분들도 계실 거예요.
어떡해?
그렇지만 얘기 안 했어?
어, 나 공개 안 했어.
하나도?
이 영상으로 공개하려고.
어, 진짜? 나는 얘기했는 줄 알았어.
아니, 막 다들 물어보셔가지고 제가 얘기를 했어요. 출생신고 영상에서 처음으로 공개를 하겠다. 그래서 저는 인스타그램에 한 번도 공개나 힌트를 한 적이 없습니다, 여러분.
오, 이렇게 계획적인 여자.
그래서 아직도 이제 순꿀이로만 불리고 있어요. 많은 분들에게.
어, 그렇지만 저희가 이름을 지었습니다.
와! 이 순꿀이의 이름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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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아마 이제 당연하겠죠, 궁금하신 게. 왜냐면 순꿀이라는 이름은 태명이니까 진짜 이름이 뭘까? 이 아이의 진짜 이름은 뭘까? 너무너무 궁금해 하실 텐데 순꿀이의 이름은 바로
한 글자씩 할까?
음,
지, 우!
은입니다. 순꿀이의 이름은 지은우예요. 이름 좀 예쁘지 않나요? 저희가 이제 이름은 불러주고 싶은 예쁜 이름으로 지었고요. 뜻은 이제 시아버님께서 멋있고 정말 뜻깊은 한자를 붙여주셔가지고 너무 예쁜 이름이 탄생했어요.
한자라는 것도 그냥 막 지으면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어.
이름용 한자가 따로 있기 때문에 이거를 굉장히 잘 조합해야만 뭐 인생이 편하다든지 아니면은 뭐 부귀영화를 누릴 수 있다든지 그런 궁합 같은 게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희 부모님께서 한자를 지어주실 때 세 가족이 굉장히 오손도손 잘 지낼 수 있는 한자로 지어주셨다고 합니다.
음. 어, 저는 사실 은우라는 이름도 있지만 귀여운 순꿀이 이름도 버리기가 좀 아까워서 애칭으로 좀 불러주고 싶어요.
음, 태명도 버리기가 아깝지.
영상에서 소개를 할 때나 뭐 이름을 비공개할 의도는 전혀 없지만 귀여운 애칭으로 좀 남겨두고 싶은 마음이 있어가지고 이름을 좀 두 개를 같이 불러줄 것 같은데 아직 애기가 어려서 헷갈리려나?
음, 없고. 아니야. 동요도 그런 게 있잖아. 엄마가 부를 때는, 아빠가 부를 때는, 이런 게 있잖아요.
아, 그런 거. 귀여운 애칭으로 좀 불러주고 싶어요.
어, 그럼 별명일 수도 있고 닉네임일 수도 있는 건데.
음. 이 이름을 짓기 전에 많은 분들이 진짜 후보를 이만큼이나 막 댓글이랑 메시지로 주셔가지고 진짜 다 읽어봤거든요.
추천해 주셔가지고.
근데 진짜 예쁜 이름들이 많았어요.
음, 맞아.
근데 아이는 한 명이니까 진짜 고민이 많이 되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그 중에서도 정말 불러주고 싶고 오랫동안 봐도 질리지 않고 이런 이름을 지어주고 싶어서 은우라는 이름을 짓게 되었습니다.
몇 분 중에서는 은우도 그 후보에 있어서 많은 분들이 어?
진짜 후보에 있었어요.
음, 음, 의견 어, 없진 않습니다.
어, 혹시 내 댓글 때문에 어, 그런 영향이 없진 않습니다. 혹시 은우라는 이름을 추천해주신 분이 계시다면 아, 내 지분이 조금은 있구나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아요.
이렇게 은우 이름도 공개하고 출생신고가 어떻게 됐는지도 보여드렸는데요.
음.
오늘 영상도 재미있으셨나요?
순남의 채널에서는 순설, 순남, 그리고 순꿀이의 일상을 많이 많이 보여드릴 예정이니까 앞으로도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